안녕하세요. 파파입니다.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. 0.13.1로 하겠다고 선택을 했습니다. 이건 참고 그건 MCP 마스터를 쓰거나 아니면은 그냥 꼭 참을 건데, 근데 MCP 마스터를 쓰면 이거 3인칭으로 할 때 이게 막 보여. 뭐 아니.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들어. 그래도 그렇게 그것보다는 낫지. 그래서 MCP 마스터를 사용하는데, 근데 안 사용할 때도 있고 사용할 때도 있는데, 아무것도 안 쓸 거야. 그냥 그 동그라미 그거 녹화 그거 뭐 그거 때문에만 쓰는 거니까. 이 철광석은 그냥 장식으로. 이 썩은 고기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는 거. 그러니까 말해서 응. 진짜 이 버그 진짜 마음에 안 든다. 이 버그 진짜 마음에 안 든다. 그래도 캐지는 게 어디야? 그게 잘 캐지는 게 어디야? 그냥 이거까지 그냥 손으로 캐는 거였으면 나 0.13.0으로 했을 거야, 아마. 근데 MCP 마스터를 쓰면 많이 렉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도 MCP 마스터는 어때? 그냥 시작할 때 이렇게 일본어 보고 여기 영어 보고 그리고 또 이렇게 렉 안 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? 아니면은 그냥 여기 MCP 마스터 써서 그냥 조금 렉 걸리고 버티는 게 좋아. 그야 당연히 MCP 마스터 쓰는 거지. 그래? 그러면은 이건 홈에서 숨기고 MCP 마스터만 쓰자. 그래, 아주 좋은 생각이야. 끝.